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아이 걷는 독서의 방향성은요, 자기의 관심 분야의 책을 이십 권 이상 읽고 바르게 걸으면서 이웃들과 서로 다른 영역에 있지 않습니까? 다른 영역 속에서 서로 소통하면서 배우면서 창의성을 발현하자. 자, 그래서 통찰력 있는 예술가가 되자, 이 부분인데요. 자기만의 선물을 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책은요, 저의 관심 분야, 그리고 실제로 저는 걷기 관련된 분야 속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자, 다시금 저도 더욱더 걷기 예술 단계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책을 다시 한번 보고 있고 더 봐야겠죠. 자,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해서 저에게 다가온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오늘 하나, 감기가 걸렸을 때 대부분 양약을 먹게 되는데 저도 그렇게 먹었었고요. 그리고 걷는 부분들 이십 분 정도에 삼십 분 정도 걷는 부분을 만든 다음에 양약 대신에 이 책에서의 저자는 갈근탕을 추천해 줬습니다. 제가 아직 이 책에서 또 언급한 부분은 갈근탕을 먹고 나서 소청룡탕을 먹으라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먹지 않았고요. 저는 감기가 걸렸을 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걷고 나서 갈근탕을 먹으니 좀 더 빠르게 회복되는 부분들을 저 또한 느꼈습니다. 즉 행동이 변했고 그 행동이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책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오늘 감기를 이기는 비결 걷기와 갈근탕이라고 제목을 썼는데요. 감기가 걸릴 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살짝 땀이 날 정도로 걷고 나서 갈근탕을 한번 드셔보십시오. 에이아이 걷는 독서에서의 방향성 또한 통찰력을 키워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통찰력에 관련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그 방향과 목표에 해당되는 그러한 책들, 저에게 다가온 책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책은요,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입니다. 제가 생각한 부분과 최근에 영상에서 올렸던 린치핀의 그러한 저자의 생각과 방향성이 같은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자기만의 고유한 성격과 빛깔로 만들어진 그 차이로 만들어진 부분들이, 선물들이 있을 때 경쟁 구도로 심하게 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그러한 법칙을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법칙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지배자이고 그 법칙을 따라야 하는 사람들은 피지배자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힘의 의미이다. 자기만의 법칙, 같이 공존할 수 있고 공생할 수 있는 법칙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만의 선물을 줄 때 각자의 꿈을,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